네, 박상용 증인 앞으로 나와주세요. 예, 대한민국 검사의 대표 상징이 윤석열 검사가 됐다는 현실이 매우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 박상용 검사는 교도관들에게 자신의 지시를 따르지 않을 경우 공무집행 방해, 직무태만으로 기소하겠다고 협박하신 적 있습니까?
없습니다.
네, 상부에 보고하면 공무상 직무누설로 기소하겠다고 협박한 적 있습니까?
전혀 없습니다.
네. 보통 출정을 하면 보통 구치감으로 이동해서 식사를 하죠.
평일에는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이 이화영, 김성태, 방용철이 5월 17일에 이 저녁 식사를 위한 구치감으로 이동했다는 자료가 없는데 혹시 이거는 어떻게 보십니까? 교도관들의 출정 기록 누락인가요? 단순 누락?
제가 그 부분 잘 모르겠습니다.
모르겠어요.
예.
6월 21일 출정일지에 5시 5분에 안부수의 딸이 검사실에 와서 안부수 면회 가능 여부에 대해서 물어봤고 조사 중인 가족 면회는 안 된다고 했으나 결국 만남이라고 교도관이 작성해 놓은 자료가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혹시 이 안부수와 안부수의 딸의 이 접견을 허용했습니까? 검사로서?
예, 그때 당시 안부수 씨가 조사 중에 그 자신의 휴대폰을 딸 집에다 뒀다고 해서 딸한테 그것을 가지고 오라고 해서 그래서 그것을 증거로 받았습니다.
아니, 사실관계 있냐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만남 허용했죠. 네, 알겠습니다.
예, 근데 전혀 문제 없는 내용입니다.
예, 그리고 나서 안부수 씨의 진술이 번복되는 과정이 있죠. 들어가셔도 네, 들어가세요.
예, 전혀 아닙니다.
네. 어차피 나중에 수사하면 밝혀지겠죠. 감찰부장님 앞으로 나와주세요. 김성동 네, 감찰부장님. 대선 2주 전에 박성재 전 법무부 장관이 5월 19일 날 감찰부장을 임명했습니다.
네.
예, 거기에 대해서 그 권한 인사권 행사가 적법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정당하다고 생각하세요?
저는 공개 모집에 근무를 했고 인사위원회 면접을 거쳐서
그러니까 탄핵돼서 대통령의 권한이 거리가 되어 있는데 이미 사실상 그러니까 직무가 정지되어 있는, 그러니까 이미 탄핵이 인용되어서 사실상 대통령의 권위와 권한을 상실한 상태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그 상실된 대통령에 의해서 임명된 법무부 장관이 대선을 2주 앞두고 임명권을 행사하는 게 적절하다고 보세요?
인사권자의 판단은 제가 관여할 부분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 비상계엄에 대해서는 위법 위헌적이었다고 생각하세요? 12.3 비상계엄.
검찰에서 이미 위법성을 인정한 터 위에서 기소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8월 19일 날 정성호 법무부 장관이 감찰 지시라고 이 수사 3과 감찰 3과에서 김윤용 당시 과장이 21일에 김정민, 남경민 수사관 입건하죠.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 남경민 수사관이 감찰 3과에서 저를 불러주시기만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단 한 번도 저를 불러서 대면 조사 않으신 채 하루 만에 피의자로 입건되었습니다. 국민들께서 보시기에도 매우 불공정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하는데 거기에 대해 입장 있으세요?
구체적인 지금 사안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곤란합니다.
한 차례 소환조사 없이 입건한 것에 대해서 적당한 절차였냐고 물어보는 겁니다. 적당한 절차라고 보세요?
여러 국민적 의혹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 입장에서는
부실감사 감찰 의혹이 있겠죠? 당연히.
저희는 철저히 하기 위해서 필요한 조치를 취했습니다.
21일 날 입건하고 나서 27일에 김윤용 감찰부 수사 3과장이, 감찰 3과장이 바로 일주일 만에 중앙지검으로 발령이 나요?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보세요? 감찰 과정이 부실했습니까? 아니면 이분의 감찰 과정과 의지가 부족하다고 봤습니까? 아니면 단순 그냥 인사이동이었습니까?
인사이동 시기에 인사 발령을 받은 것입니다.
그럼 제대로 조사라도 하고 제대로 감찰을 하고 나서 입건해도 되지 왜 이렇게 감찰을 서둘렀나요? 혹시 감찰 입건 바로 하라고 지시하신 바 있습니까? 감찰부장이?
저희는 감찰 과정에서 필요한 조치들을 취했을 뿐입니다.
그러니까 지휘는 하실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언제, 그러니까 소환을 해라, 혹은 출석 조사해라, 대면 조사해라 이 정도의 얘기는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각 단계별로 무조건 사람을 부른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필요한 조치를 해야 될 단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감찰이 부실했다라는 의혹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혹시 사퇴하실 의사는 있으세요?
없습니다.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들어가셔도 좋습니다. 김영석 마조부장님 앞으로 나와주세요. 국민대 도이치모터스 주식 취득 사건 아시죠?
네.
그 국민대가 이사회 심의 의결 없이 도이치모터스 주식 30만 주를 매입했습니다. 심지어 금융투자업 등록도 안 한 무자격 업체와 수의계약을 통해서 했고요. 자문료, 성공보수 6억 9천만 원을 지급했습니다. 이 당시 검찰이 2023년 8월에 이사회에 계속 보고되었으므로 사실상 심의 의결에 준한다라는 말도 안 되는 논리로 무혐의 처분을 했어요. 이 당시 김영석 부장이 이 해당 사건 부장검사 맞습니까?
제가 담당하지 않았습니다.
담당은 아니셨고요. 부장은 맞습니까? 해당 수사에? 그러면은 이 당시 이 해당 이 사건에 대해서는 그러면 관여한 바 없으시고요.
그냥.
알겠습니다. 들어가셔도 좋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사립학교법 제16조의 학교 법인의 예산결산 차입금, 재산의 취득 처분과 관리에 관한 사항은 심의 의결 사항입니다. 차장님, 그렇지 않습니까?
예.
예. 그리고 자본시장법 16조, 17조에도 금융투자법, 투자업 등록 없이 투자 자문을 영위할 수 없다라고 하는데 국민대가 등록되지 않은 자문사와 수의계약을 맺고 수억을 지급했고요. 심지어 도이치모터스 주식 같은 경우는 손실을 보고 팔았음에도 불구하고 무슨 손실을 봤는데 자문료 뭐 자문을 받았으면 들 수 있지만 성공 보수비 명목으로 무자격 업체에게 6억 9천만 원을 지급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지금 검찰이 무혐의 처분했어요. 어떻게 보십니까?
의원님 죄송합니다. 저도 그 내용을 처음 듣는 이야기라서 미리 뭐
지금 김건희와 관련된 뭐 지금 도이치모터스부터 해서 도이치파이낸셜, 뭐 명품백 등등 해서 다 지금 무혐의 주고 있는데 국민대 같은 경우는 김건희 씨에게 박사학위를 수여하고 또 심지어 국민대 이사장은 지금 뭐 무려 4년이나 국감 출석을 불응한 채 도망다니고 있어요. 심지어 국민대가 이 중앙행정심판위원회에 이 다시 한번 이 재산 처분에 대해서 심의 의결을 요청했는데 둘 다 이 심판원에서도 중대한 위법이다라고 판단해서 이 위법이라 판단했는데 이 검찰만 무혐의했습니다. 이거 누구의 도대체 이 무혐의 과정에서 누가 이렇게 했는지는 좀 제가 보기엔 대검 감찰부장께서 감찰할 가능성이 낮아 보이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교육부 감사와 중앙행정심판위원회에서 다 중대한 위법이라고 했는데요. 무자격자에게 자문받고 성공보수 지급하고 심지어 손해까지 입은 이 도이치모터스 주식에 대해서 제가 보기에는 재수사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한번 문제가 있는지 의원님 살펴보고 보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무혐의 준 검사의 지휘 라인도 다 함께 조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이상입니다.